Hi guys! 안녕하세요, 랩입니다. 혹시 강염과 액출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그냥 쉽게 이해하시면 강염과 액출이라는 그 단어가 붙어있는 스토브나 버너를 보시면 아, 저거는 불이 진짜 센 그건가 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도대체 무슨 의미고 정확히 어떤 걸 의미하는지 궁금하신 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제가 궁금했거든요. 그럼 시작합니다. 강염과 액출. 먼저 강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염이 조금 쉽거든요. 아, 오랜만에 해보네요. 시계. 뚱. 우리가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찾아보는 네이버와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스토브에 관련된 이미지들이 쭉 쏟아집니다. 근데 어학사전, 사전으로 검색을 해보면 어? 하는 내용들이 보이게 되죠. 구글에서 강염 버너란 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봐도 뭔가 확실하게 정의된 내용은 없습니다. 한 블로그 글에서 볼 수 있듯이 불꽃이 강력한 버너라는 대략적인 의미는 알 수는 있지만 좀 더 정확한 의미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렇다면 강염 스토브라는 이 단어를 유행시킨 스노우피크 본사 사이트를 한번 가보죠. 네, 일본 말이 있는데 이걸 번역을 해보면 기가파워 LI 스토브 강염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여기서 강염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굳셀 강 불꽃염이라는, 네, 뭐 한자 교실은 아니고요. 사실 한자 표현이라기보다는 일본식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네요. 정식 단어로 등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한자를 풀이를 해보면 강한 불꽃이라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시시한 의미이기도 하네요. 즉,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스노우피크의 강염 스토브 같이 불꽃이 정말 센 스토브를 그냥 강염 스토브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어떤 기준, 불꽃의 세기가 어느 정도 돼야 된다는 그런 기준은 없지만 그냥 대충 와, 저거 살벌하게 불꽃 세다 라고 생각이 되는 스토브는 다 강염 스토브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스노우피크 정말 오랜만에 봤거든요. 일본 현지 가격이 37,000엔, 한국 돈으로 약 40만원 정도 하죠. 아, 너무 인간적으로 비싼 것 같아요. 아무튼 강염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시시하게 끝났으니까 다음은 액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액출도 역시 네이버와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버너와 스토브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긴 하지만요, 정확한 의미는 없습니다. 왠지 스노우피크 같죠? 범인은 스노우피크 같아요. 그래서 한번 또 살펴보면 이런 단어가 보입니다. 앞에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면 자기들이 오리지널이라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근거 없는 주장이라 무시하도록 하고요. 왜냐면 그 전부터 이런 방식의 스토브들은 출시가 됐었거든요. 아무튼 액체할 때의 그 액과 나간다는 의미의 출, 그래서 액출, 액체로 나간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럼 뭐가 나갈까요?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가스가 액체가 돼서 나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럼 액출 버너의 특징은 뭐고 왜 도대체 액출 버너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걸까요? 또 강염과 액출은 같이 붙어서 다니는 그런 단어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예측되는 거는 액출 버너는 불꽃이 강하다 일 겁니다. 그럼 왜 강할까요? 스토브의 화력을 아무리 좋게 만들어도 연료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겠죠. 그리고 반대로 연료 공급이 원활하더라도 스토브의 화력이 약하다면 역시 의미가 없겠죠. 강염 스토브, 즉 불꽃이 강한 스토브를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액출 방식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액출 방식 스토브의 장점을 먼저 이야기를 해보죠. 첫 번째는 바로 온도입니다. 스토브를 사용을 하시다 보면 기온이 뚝 떨어지는 겨울에 불꽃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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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지는 그런 답답한 상황을 많이 만나시게 될 겁니다. 그런 상황은 정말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트레스가 심한 상황이 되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인 스토브들은 이거는 뭐 백패킹 스토브지만 이런 기본적인 일반적인 스토브들은 너 좀 빌려줘. 가스를 결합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스가 위로 나오겠죠. 네, 기화돼서 연료로 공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온도가 떨어지면 이 기화의 힘이 약해져서 연료 공급이 줄어들고 그래서 불꽃이 시들시들해지게 되는 거죠. 제가 물리 전공을 하긴 했지만 그 이론적인 부분까지 말씀드리면 너무 재미가 없어져서 그건 패스하기로 하고요. 그냥 온도가 낮아지면 가스가 약해져서 불꽃이 약해질 거고, 그래서 우리는 그 온도에 크게 상관이 없는 액출 방식의 스토브를 선호하게 되는 거죠. 액출 방식의 스토브가 겨울에 그 위력을 발휘하거든요. 두 번째 장점은 안정적이고 가스를 최대한 끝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토브들보다 기온이 낮은 상태에서 불꽃이 안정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고요. 가스통, 즉 canister를 뒤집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안에 남아있는 가스가 거의 없게 끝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불꽃이 정말 셉니다. 그럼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가스 소비량이 일반 스토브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canister를 거꾸로 뒤집어서 가스 쭉쭉 뽑아내고 불꽃도 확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그런 이야기겠죠. 그리고 불꽃의 미세 조정이 조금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캠핑 가서 불꽃 정말 미세하게 하는 그런 요리 안 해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또 점화할 때, 이게 그 액출 방식의 강염 스토브인데요. 점화할 때 우악 하는 불쇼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사용할 때 조금만 주의하면 생기지 않는 현상이기도 한데요. 불이 확 붙는 그런 현상은 처음에 액체로 유입된 연료가 충분히 기화되지 않아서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건데요. 처음에는 액출 방식이 아닌 상태로 점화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때 돼서 뒤집어서 액출 방식으로 사용하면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단점은 가격이 비쌉니다. 제가 이 친구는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너 자리로 가 있어. 대표적인 액출 강염 스토브인 스노우피크는 가격이 40만원. 네, 미쳤죠? 네, <laughs> 가격이 미쳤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됐고요. 이렇게 가성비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돼서 많은 분들이 강염 스토브 혹은 액출 버너를 선호하는 편이긴 하죠. 자, 그렇다면 액출 버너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예, 좀 다시 또 데리고 와야 되겠네요. 먼저 가장 큰 특징은 가스통, 즉 canister를 이 방향이 아니라 뒤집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캠핑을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은 가끔씩 경험을 했던 그런 현상일 텐데요. 토치를 사용하실 때 불을 좀 더 빨리 붙이고 싶으실 때 토치를 뒤집어서 사용하시면 우악 하고 화염방사기 같이 불이 나가는 걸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 현상과 비슷한 거죠. 그럼 canister를 뒤집어서 사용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스토브들은 뒤집으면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액출 방식의 스토브들은 이런 호스를 이용해서 canister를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반적인 스토브에 그냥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을 한다고 그게 모두 액출 스토브가 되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연결한다면 제대로 불쇼가 나겠죠. 그래서 있는 게 기화관, 예열관이라는 그런 부품입니다. 호스를 통해서 액체로 도착한 연료가 기화관에서 스토브의 열로 인해서 기화가 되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즉 액출 스토브는 그 기화관이 있는 스토브를 이야기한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정리한다면 액출 스토브, 액출 버너는 canister를 거꾸로 뒤집어서 사용을 하게 되며 호스로 스토브와 연결이 되고 스토브에 기화관, 예열관이라는 그 부품이 있는 그 제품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액출 스토브, 액출 버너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도 여기서 나오겠네요. 처음에 스토브에 불을 붙일 때 가스통을 뒤집은 상태에서 점화하지 않기, 그리고 스토브를 사용할 때 기화관이 손상되지 않게 주의하기. 이 정도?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상식을 좀 덧붙여 볼게요. 너 다시 가 있어. 보통 스토브의 출력을 표시를 할 때, 화력을 표시를 할 때 킬로칼로리 단위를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킬로와트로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럼 이 두 사이의 단위 환산에 대한 이야기인데 1kW는 860kcal입니다. 즉 3kW라고 표시가 되면 2580kcal라고 대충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집에서 사용하는 가스레인지 있잖아요. 3000에서 3500kcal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토브가 정확한 명칭이고 버너는 잘못된 표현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버너는 불이 나오는 부분을 의미를 한다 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또 스토브는 난로를 의미하기도 하죠. 스토브라고 하든 버너라고 하든 우리가 둘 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좋게 좋게 네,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는 게 어떨까요? <laughs> 자, 지금까지 강염과 액출에 대한 정확한 의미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사실 조금 TMI이긴 했어요. 네. <laughs> 아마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강염과 액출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많으셔서 끝까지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알게 되고 정리가 된 내용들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뿌듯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